오늘 사도행전 10장 43절에 저에 대하여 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거하되 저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. 자, 여기서 저라는 것 누굽니까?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, 그 믿는다라는 것은 believes in 예수 그리스도 안에, 그냥 believe Jesus Christ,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, 안다, 그 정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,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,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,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살아가는 그 삶을 말하는 것이죠. 그 삶에 바로 이 죄의 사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. 죄의 용서함, 죄를 다시는 기억지 아니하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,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할 때, 그를 간직할 때, 그를 사랑할 때 바로 놀라운 죄의 사함을 받는 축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. 정말 우리 삶에 이 죄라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끔찍한지 또 얼마나 이 파워를 가졌는지 모릅니다. 죄 때문에 우리들은 괴로운 삶을 또 헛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죠. 죄는 정말 파워입니다. 능력입니다. 우리가 제어할 수 없습니다. 특별히 죄로 인하여서 이 죄책감을 많이 갖게 되잖아요. 불안하다라는 것, 또 과거에 내가 잘못한 그 기억으로 말미암아 현재가 괴롭습니다. 이 파워로부터 또 죄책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는가? 아무리 노력을 지어보려고 애써 기억을 잘못된 것을 잊어버리고 새로운 좋은 생각들을 많이 해보려고 하지만 어떻습니까? 불가능합니다. 끝없이 끝없이 그 잘못되어진 것들은 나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또한 내가 오늘 살아가는데 내 발목을 붙잡는 그러한 일들이 있다는 것이죠. 그런데 우리에게 희소식은 무엇이냐? 바로 예수 그리스도, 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을 얻는 축복을 얻었다라는 거죠. 이건 정말 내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, 왜? 죄의 문제는 우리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의 능력, 하나님의 영광, 하나님의 온전한 동일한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그 희생 제물, 피해 값을, 죄의 값을 대신 지불하여 주셨기 때문에 이 모든 죄, 죄책감은 용서함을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 죄를 기억지 아니하신다. 나는 내가 행한 것은 없지만 예수님이 그 십자가 위에서 행하셨기 때문에, 예수 그리스도가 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기 때문에, 그 피를 쏟아 주셨기 때문에 나는 오늘 그의 공로로 말미암아, 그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곧 내가 너 죄를 다시 묻지 않는다. 너의 마음에서 그 죄를 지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오늘 정말 이 죄에 대하여서 다시는 기억지 아니하신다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의 사함을 얻는 그 축복을 그를 믿음으로 그와 함께 그 안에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정말 용서함 받고 오늘 새롭게 과거에 잘못되어진 것들, 나의 실수들, 우리는 부족하잖아요. 죄 짓습니다. 그러나 그 예수 안에 있을 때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새로움을 얻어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. 그 은혜와 축복이 가득가득 또 매일매일 체험될 수 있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